오늘 울산시장이 황영웅 울산 집을 방문해 충격받았다. 그동안 어떻게 이 초라한 집에 살 수 있, 있냐. 시장 눈물 글썽 나와 울산시민은 황영웅 가족에게 새집 후원하겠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우리 최근 받은 소식통에 따르면 울산시장이 황영웅의 모친을 직접 찾아가 충격적인 제안을 했다는 따끈따끈한 소식을 접했습니다. 특히 시장은 황영웅의 인기가 울산시를 더욱 유명하게 만들었다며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황영웅이 고향의 관광 거인이 되기를 바란다. 황영웅의 어머니는 이 제안에 놀랐습니다. 그녀는 감정을 느꼈지만 또한 매우 걱정했습니다. 이 제안을 황영웅에게 전하겠다고 했습니다. 시장은 울산시는 황영웅 가족에게 수십억 원에 달하는 집을 증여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장은 황영웅에게 새 집의 열쇠를 주었고 그에게 식사를 초대했습니다. 황영웅은 기쁘지만 이 값진 선물을 받을 자격이 없다며 열쇠를 반납했습니다. 울산시장도 열쇠를 받지 않고 황영웅에게 그냥 기절하고 대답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삼 년 십일 주차 서클 차트 황영웅의 성적표는 다운로드 차트 삼 곡, 비지엠 차트 오 곡, 벨소리 차트 사 곡, 통화연결음 차트 사 곡 등 총 십육 회 차트에 랭크인하며 대중적인 영향력을 과시했습니다. 황영웅이 십일 주차 서클 차트 삼월 십이일에서 삼월 십팔일에 올린 곡은 오 곡입니다. 황영웅의 차트 점유율은 일 점 영 퍼센트로 차트에 진입한 삼백구십사 명, 팀의 아티스트 중에서 공동 십사 위를 차지하면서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곡별 차트 진입 횟수는 안 볼 때 없을 때 사 회, 영원한 땅 사 회, 인생아 고마웠다 사 회, 미운 사랑 삼 회, 빈지게 일 회 등입니다.